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어, 이준석 대표 사주 궁합을 보겠습니다. 오늘 그 국회의원총회에서 국민의힘 그 회의를 했죠. 어, 거기서 뭐 드디어 윤석열 어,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화해하고 다시 원팀으로 어, 이번 대선에 어, 같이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죽어도 우리는 어, 같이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발표로 윤석열 후보가 대선에 당선되는 그런 어, 발판을 마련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어, 대선 대통령 어, 당선이 출발된 것 같습니다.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육십삼 세 쥐띠죠. 어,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입니다. 어, 대운수가 육입니다. 지금 갑오대운에도 와있죠. 오십육 세부터 육십오 세. 지금 육십삼 세인데 이제 오대운, 어, 정관대운에 와 있어요. 윤석열 후보는 경진 계강일주입니다. 이 계강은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렬한 살이에요. 그 카리스마가 있다는 겁니다. 경금일주는 이제 오를의인데 가강강직하고, 이 그 계강은 부기가 극과 극이에요. 운세가 좋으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그래서 대운이 뭐 초년에 뭐 삼십오 세까지 인묘진 재운이 도왔습니다. 근데 이때는 그 비급 어, 급재운하고 같이 도왔죠. 십육 세 경인대운은 어, 비견 편재. 그래서 이제 비견이 내 재물을 이래 누르고 도와주고 운세는 보통이에요. 그리고 이십육 세 대 신묘대운도 급재 정재, 급재가 정재를 누르고 도우면서 이 재물이 발복이 잘 안 돼. 그래서 이제 뭐 서울대학교 다니면서 전두환 대통령을 어 이래 무기징역에 이제 모의 재판하면서 하는 바람에 거의 뭐 십 년간 어 이 검사 합격이 못 되고 어 굉장히 이제 어려운 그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운이 이제 사십, 오십 세, 어, 어 이제 사십육 세부터 이제 이 대운이 이제 발복된 거예요. 사십육 세 계사대운은 무계 합화되고, 어, 어, 사하는 이제 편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 대부터 이제 결혼도 하고, 이 사주는 겨울에, 어, 자월에 태어났죠. 어, 무자월에. 그래서 물이 신자진 수국되면서 물바다예요. 물바다. 어, 이런 뭐 동해안, 어, 나, 나, 남해, 어, 서해, 이 물바다요. 그 우리나라가 이래 있습니다. 큰 산이. 그래서 이제 상관격인데 상관이 사니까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있어요. 뭐 부모 형제가 뭐 네, 뭐 완전치 못해요, 이 사주가. 그리고 상관이 이제 삼합되면서 계미시예요. 상관 상진된 사주인데 미시면 이제 정인이 상관을 어, 이래 다스려 주니까 어, 이는 극기하는 파, 팔자입니다. 극기. 그래서 어, 상관은 학자나 교사죠. 그리고 계강이 있으니까 검찰총장이 됐고, 계강은, 계강은 뭐 판검사, 병원 의사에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육 세부터 대박 나가지고 오십에, 오십 세부터 이제 결혼을 하고, 오십에 결혼했죠. 오십 대 들어서면서 이제 편관운이 오면서 결혼도 하고, 지금은 오십육 세부터 갑오대운이에요. 편, 어, 편재, 어, 정관인데 이거는, 어, 사업상 이익이 많고 사회의 존경을 받습니다. 이 대운에. 그 정관운이 제일 좋은 거예요. 정관운. 정관은 명예 근인데 이게 이제 대통령이 되는 것이 정관 대운에 대통령이 됩니다. 정관운에 대통령이 될 수 있고, 어, 좌우충되면서 일신이 좀 뭐 불안전한 거 있지만은 이 뭐 이충은 괜찮아요. 오히려 이 정관은 이제 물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어, 겨울, 이제 겨울 사주니까, 어, 물이 많고 겨우니까 사주가 차가워요. 그래 하가 하대운에 발복된 사주입니다. 어, 원래 이, 임인년은 이제 식신편재인데 역마예요. 그 큰 재물이 들어오잖아요. 이 사주는 어, 어, 목화토, 어, 토 편인은 안 좋지만은 정인, 어, 기토는 좋은 겁니다. 기토가 도와야 어, 극기하고, 어, 그래서 어, 재성과 어, 재간, 어, 재간인, 어, 이것이 이제 신, 어, 좋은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 어, 어, 간성문에 도왔으니까 어, 극기하고 대운이 대기를 하고, 원래는 역만대 이제 큰 재물이 도우니까 운세가 나쁘지가 않아요. 어, 식신 어, 생재가 되면서 큰 사업하는 운세고, 어, 외국에 갈 수 있죠. 그래서 일월달 신축월은 이제 아직까지 뭐 신축년이에요. 이월 사일부터 이춘부터 임인년인데, 이 신축년은 신금은 겁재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 사주가. 보통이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보통인데 이제 사주가 목화가 용신인데 금은 좋지가 않아요. 어, 금이 목을 칠 수 있으니까. 근데 어, 신축 축토는 좋습니다. 이게 정인은. 이 상관이 나쁜 건데 이 사주는 어, 축토가 자축 육합되면서 상관을 없애줍니다. 상관을 어, 이 정인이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축토가 천을귀인인데 원래 이제 신축년에 어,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르고, 어, 본인은 그 지혜 있고 총명하고 신이 도와줘서 어, 대통령에 어, 출마하게 됐죠. 경선에서 이겨갖고. 그래서 이 일월달도 운세가 되길래요.
어, 겁재는 뭐, 어, 뭐 이래 그 뭐 좋다고 볼 수 있지만은 대운이 이제 하대운이니까 어, 정간 대운이니까 겁재를 칩니다. 겁재가 도와도 겁재를 어, 칠 수 있기 때문에 화가 이제 강하게 도우니까 이 금이 도와도 크게 힘을 못 쓰고, 어, 축토는 자축 어, 육합되니까 내 흥신을 길하게 만들어주니까 일월 달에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뭐 그 크게 어, 운세가 대기를 하니까 많은 그 지지율 회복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월 사일부터 운세가 크게 지금보다 좋아요. 어, 신축년보다 임인년이 대기를 하고, 어, 삼월 달에도 계묘월도 이제 상관 정재니까 정문운이요. 이 사주는 목, 어, 목화가 되긴 하니까 어, 봄, 여름의 운세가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좋은 어, 결과 당선에 어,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그 대표하고 궁합을 보겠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뭐 어, 삼십팔 세 소띠죠. 어, 을축 연에 기묘월에 기사일인데 대운수가 팔인데 지금은 삼십팔 세부터 사십칠 세 을해 대운인데 이거는 편관 정재 대운이에요. 편관 정재. 그래서 이 이제 뭐 이월, 이월 사일부터 이제 삼십팔 세 편관 정재고 지금은 이제 경자, 아, 저 신축월이에요. 그리고 이제 자대운인데 현재까지는 아직까지 뭐 자대운에 지금 상에는 뭐 넘어갔어요. 이 날짜가 삼십팔 세로 됐는데, 어, 임인년에 이제 신축월로 이제 들어가는 건데, 뭐 이거 이월 사일까지는 일단은 이 자 편재운으로 봐요. 신축운이, 신축월이에요. 그래서 뭐 이 사주는 편관, 어, 월지 이제 편관이니까 뭐 신약한 사주는 아닙니다. 이 토가 어, 연지, 어, 월간에 어, 또 기사일주기 때문에 어, 이 처가 어, 어진 현숙한 처, 처예요. 집안도 뭐 좋은 집안이고, 그래서 이, 이 하생토 해줘가지고 본인이 약하지가 않아요. 신강하고 간항해서 이제 관록이 있는 사주인데 월지 편관은 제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유축 삼합 반합이 되면서 이제 축중의 신금이 어, 제살이 되는 거예요. 용신이 될 수 있고, 어, 금수 어, 목이 되기는 한 사주예요. 수가 또 약한데 수가 어, 수대운이 사십칠 세까지 정물대운이 왔다. 지금 편재운이니까 어, 재성이 간사를 어, 생하니까 어, 이런 그 경자월에 어, 음, 이런 일이 있었고 선대위에서 사퇴했는데 연한을 당할 수가 있어요. 편재는. 그런데 이게 천을귀인이니까 뭐 자축 합되고 하니까 뭐 원래 당대표가 됐고 원래 뭐 널리 사회에 신용 있고 출세가 빨라서 어, 천을귀인 대운이니까 당대표가 되는데 경자월도 이게 천을귀인이에요. 어, 상관 편재인데 무사히 잘 해결되었고 일월 그 이제 뭐 오일까지 어 이제 그 경자월인데 연한이 있었는데 삼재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월 육일 어 오늘부터 오늘 또 일월 칠일이죠. 어 무사히 이제 신축월로 빠졌어요. 그래서 신금이 어 식신 어, 제살 시키면서 부귀해집니다. 그래서 무사히 잘 넘어갔다. 어 삼재, 삼재라도 크게 지장이 없어요. 마지막 이 신축월은 대길하다. 그래서 임인년 이월 사일부터 임인년인데 정, 정재정관입니다. 제일 좋은 운세야. 그래서 이 사주는 무조건 내년에 장관입니다. 장관. 정재, 어, 내 부인이 재물이 들어오고 정관, 어, 정지성신을 하고 관록이죠. 정관. 그럼 장관이에요. 장관. 내년에 장관이야. 그럼 이 이월달 임인월이 정재정관. 그럼 내가 처덕이 있고 내가 벼슬을 하는 거예요. 이월달에. 삼월달에는 또 편재편관. 편재편관에 이제 이거 신강사주잖아요. 그 이 관록도 삼월달에 관록을 이제 감당을 하고, 선거일이 신유일이에요. 신유일은 또 식신이 도와. 이 사주는 식신이 도와야 돼. 그리고 신유월에 일에 용신이 도우는 거예요. 그리고 사유주 삼합, 일지 또 삼합되니까. 그래서 운세가 굉장히 좋다. 내년에 이준석 대표가 대박나고, 뭐 편관격은 이제 두목입니다. 두목. 그래서 이제 권력을 믿고 이제 형편을 빌어서 비난을 사는 경향이 있어요. 이 편관이라는 것은. 그리고 식신이 들어오면 조용해지는 거야. 연주 조상자리에 축중에 신금이 있어요. 이게 그 연주에 편관이 있으면은 어 만약에 이게 장남이면은 부모에게 불리한 일이 있어요. 이 사주가. 그래서 또 비견이 묘지니까 형제간에 일찍 사망하는 수도 있고 이런 것이 있는데, 일단은 뭐 사유축 반합, 반합되면서 어, 식신제살된 사주예요. 그래서 부귀한 사주다. 그래서 신축년에 대박 나가지고 삼재지만은 대박 났다. 일월달은 괜찮아집니다. 다 해결되고, 대운 또 이제 삼십팔 세부터 편관으로 가면서 관록이 대기를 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어, 뭐 이준석 대표 사주는 식신이 있을 거예요.
안 그러고는 이래 빨리 출세를 못, 못합니다. 시주에 뭐 어, 신미시나 이렇게 그 식신이 아, 안 그러면 어, 개, 개, 계유시나 어, 사유축 삼합이 형성돼 복두숙인데 얼굴이 그 미남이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만약에 계유시 같으면은. 그래서 이제 식신 삼합 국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 사주는 굉장히 좋다. 궁합은 그 이준석 대표가 기사일주고 윤석열 후보가 이제 경진일주니까 이, 이 궁합은 윤석열 후보가 좋은 궁합입니다. 이준석 대, 어, 경금일주인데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은 기토니까 이게 정인이 돼요. 그 이준석 대표가 어머니 되는 거야. 그 윤석열 후보 사주는 기토가 있어야 돼. 기토가 없으면 안 돼요. 이 사주는. 윤석열 후보 사주는 기토가 도와야 이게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그 이준석 어, 대표가 기사일주잖아. 기토가 있잖아. 그래 어머니가 도와야 되는 그 이준석 대표가 어머니야. 윤석열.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 이준석 대표가 제일 좋은 사주예요. 그게 이제 정인 기토하고 사는 이제 평, 편관입니다. 관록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할 그런 궁합이에요. 근데 그 이준석 대표는 윤석열 후보가 좋지 않아요. 이거는 어, 상관 급제예요. 그러면 이 윤석열 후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 맨날 패싱한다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근데 이준, 윤석열 후보는 이 궁합은 절대로 손해나는 궁합이 아니에요. 그 이준석 대표가 조금 당하는 궁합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준석 대표가 못마땅하게 하는데 대통령이 되려면 이준석 대표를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이 대, 윤석열 후보한테는 이준석 대표가 대통령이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어, 황금키를 얻은 겁니다. 그래서 이, 이번 대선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가는 그런 발판을 마련했다. 마련했기 때문에 분명히 어, 대통령 당선될 수 있는 이준석 대표 때문에 어, 대통령에 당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조상자리도 어, 이준석 대표가 어, 을축 소띠죠. 윤석열 후보는 경자니까 경을합금 자축합 조상궁합이 너무나 좋아. 그러나 할아버지들이 인연을 맺었고 부모궁합은 이준석 대표가 기묘, 윤석열 후보가 무자잖아요. 어, 이거, 이거는 뭐 어, 보통이에요. 부모궁합은 도화궁합이고 어, 본인들 궁합은 뭐 보통이지만은 이 궁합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궁합입니다. 그래서 어, 두 사람이 원팀을 해서 어, 대통령에 어, 지금 당선되는데 출발한 겁니다. 그래서 내연 운세가 두 사람 다, 두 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 대통령 당선될 가능성이 제일 많다고 이렇게 감정이 됩니다. 그래서 뭐 대통령에 당선되면은 윤석열 후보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시고 이 코로나를 완전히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